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제 8경주 시작됐습니다. 1200m 국산 3등급 말들의 경주입니다. 8번 디아블로 퀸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선두를 잡는 듯 했습니다만 3번 마더로드 초반 동시에 함께 나오면서 가장 앞에서 달리고 있는 마더로드입니다. 서승훈 기수와 마더로드 6전 3승을 기록하고 있고 이번 경주에서 3연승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현재 선두, 뒤에서 따라가는 안쪽에 2번 로드스타 이홍락 기수와 함께 뛰고 그 뒤에서는 바깥쪽에 위치한 5번 태왕신기가 다실바 기수와 따라가고 있습니다. 가운데 4번 남도퀸과 최은경 기수, 1번 라스트 드래곤과 다나카 기수, 바깥쪽에 8번 디아블로 퀸과 김동현 기수가 함께 따라갑니다. 그 뒤에는 9번 닥터 오스카. 이제 곡선주로 다 지나서 마지막 코너도 지났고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마더로드가 여전히 앞서 있습니다. 선두 3연승에 성공할지 뒤에서 태왕신기가 바짝 따라가고 있습니다. 마더로드 아직 잡히지 않았습니다. 점점 더 속도를 올리고 있습니다. 300m 남은 직선주로 마더로드가 계속해서 선두입니다. 뒤에서는 태왕신기 그리고 로드스타, 바깥쪽에 라스트 드래곤까지 따라가고 있습니다. 가장 외곽에서 닥터 오스카 그리고 컬럼비아 챔프까지 따라가지만 현재 선두는 마더로드, 계속해서 선두 자리 지키고 있습니다. 마더로드 서승훈 기수 3연승 성공했습니다. 이어서 태왕신기와 닥터 오스카가 따라 들어왔습니다. 마더로드의 3연승 성공. 일곱 번째 경주에서 네 번째 우승을 만들어내는 마더로드입니다. 2024년에 한 번의 경주를 치르고 올해 지난 1월 26일 복귀한 마더로드, 그때도 우승, 이번에도 우승, 계속해서 3연승 이어갑니다. 3번 마더로드와 5번 태왕신기, 9번 닥터오스카 순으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다시 한번.